저 아니에요. 정훈이가 누군지도 모르고 내 주변에 예빈이라는 사람 아는 사람이 없어. 이게 지능적으로 사기꾼이지, 사기꾼. 여러분들 프로필 사진 나 박아놓은 다음에 나를 사칭해가지고 그 랜선 연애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랜선 사기 연애. 어, 안녕. 안녕, 안녕.
인기가 대단하다. 인기가.
어, 아, 제가 여러분들 잠시만요. 어? 저게 뭐지? 힘들어. 어. 야, 오지마! 야, 오지 말라고! 재밌게 드세요, 여러분들. 인천 화이팅! 도지장 이상우 화이팅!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얘들아, 잘 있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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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좋다. 아, 그게 아니라 너무 좋으신데 이게 거리가 민폐가 돼, 민폐. 다른 분들이 되게 힘들어. 어, 깜짝아. 아, 아, 어떻게 알았어? 축구야 어디야? 축구 어디야?
나, 나, 나.
이노 이노 사진 한번 찍어줘. 형 잘 가요. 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일단 일단 가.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이게 다 관심인데 뭘. 아, 힘들어. 기분 좋은데? 아, 원래 밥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 정도일 줄 몰라가지고 일단 계획이 좀 틀어졌거든요, 여러분들. 원래는 나와서 인터뷰도 좀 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잔잔하니 좋네. 이거 들으면 존나 마음의 안정이 되더라고, 얘들아. 유튜브로 찾아서 조영남 씨 라이브도 들었다. 가로지르는 섬진강 굴곡 따라 화개장터에 구경 한번. 어디가? 강남 가시죠. 강남 가자. 씨. 모르겠다. 바로 꺾으면 강남인데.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고향에 왔다, 얘들아. 나 내릴게. 형님. 어, 비 오는데? 집 가자고? 아까 야방 너무 많이 했나, 얘들아? 한 바퀴만 돌까? 우와. 어, 어, 찍어, 찍어, 찍어.
와, 대박.
난난난난난 난난난난. 응.
죄송합니다. 그 서울 사람 아닌데.
어? 어디 사람이에요, 그러면?
경상도에서.
오. 경상도와 전라도로 가로지르는? <laughs> 다음에 화개장터에서 보는 걸로. 전라도와 경... 아쉬워, 그만 불러. 정신 차려, 개새 그만. 어. 확실히 날씨가 좋으니까 밖에 나오는 게 좋다, 얘들아. 화이팅, 김인호 화이팅! 오, 감사합니다. 뭘 못하겠다. 좀 걸어갈까? 걸을까, 얘들아? 아, 좀 걷고 싶네. 아, 힘든데 뭔가 그냥 걸어, 걷고 싶어. 차 타기 싫어. 오, 안녕. 근데 저 멀리서 내가 보이냐? 야, 쟤네 뭐야, 근데? 약간 출출하긴 한데 그냥 걷고 싶어. 축구야, 치킨 한 마리 시켜라. 비비큐 황금 올리브로 양념 소스 추가해 치킨무 추가해서. 영화에서도 지하도 들어가면 죽는다니까. 여기서 타짜 명장면 나오죠. 딱 지하도 들어갔는데 그 힐리스 탄 새끼, 헤드셋 새끼 갑자기 조승우 배 찌르고 도망가지. 나에게도 그런 아주 경계를 한다. 없구만.
거의 다 왔어. 와, 집까지 걸어오네. 이 거리를 걸어오네.
저 아프리카인데 사십팔 시간 노방 중이어가지고.
뭐야? 누구야 너? 뭐야? 어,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너 누구야? 정체를 밝혀라. 감자. 고구마 해야지. 누구세요? 예, 팬이신가요? 저, 저 경, 경계심을 좀 해. 어, 예. 동네 사세요? 어, 그럼, 어, 아니, 뭐 하다가? 아, 학생이야? 몇 살인데?
이제 열여섯.
아이고, 열여섯 살이 지금 토요일에 공부를 이 시간까지 하고 가는 거야? 야, 너 크게 되겠다. 집이 어디야? 야, 공부 열심히 했네. 형 유튜브 구독했지?
아, 예.
공부할 때 형 방송 틀어놓고서 하면은 막 서울대 가고 그런데 조심히 들어가고.
사진 하나만.
어, 그럼 그럼. 야, 열여섯 살이래 여러분들. 몇 년생이야 그러면?
저 공칠이요. 와.
조심히 들어가. 공부 열심히 하고 화이팅!
아, 네, 감사합니다.
응, 꼭 큰, 큰 아이가 되렴. 아, 네. 응, 안녕. 야, 이 시간까지 참, 응? 잠깐만. 다 왔다. 한 시간 걸렸나? 몇 분 걸렸어 얘들아? 정확히?
고생하셨습니다.
어, 그래 그래. 왜 왜 왜 왜? 왜?
그, 저,
또 뭐, 또 뭐 사고 쳤어? 왜 그래?
다리만 여덟 개.
어? 다리만 여덟 개 시켰어? 왜?
아, 저 실수.
진짜 형 다리 안 좋아하는 거 알지?
그러니까요.
어. 아, 제가 진짜, 진짜 특이하게 여러분 닭다리 안 좋아해요. 퍽살 좋아하거든요. 근데 닭다리가 여덟 개가 왔네?
일단은
아, 아무 말도 하지 마, 축구야. 어, 잠깐만. 근데 왜, 잠깐만, 너 뭐 배민으로 시켰니? 쿠팡이츠 시켰니? 한번 들어가 볼게. 이게 헷갈릴 만한 건지. 너 뭘로 시켰어? 그래, 배민의 비비큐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오늘 비비큐 치킨 먹어야지. 오늘은 황금 올리브 치킨으로다가 한 마리 야무지게 먹어야겠다. 어우, 별로야. 나는 황금 올리브 먹을 거야. 황금 올리브 치킨, 닭다리. 하, 이게, 이게 헷갈릴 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그럴 수 있어. 야, 그래. 이거 여기서 반전 주문 내역 보자. 여기서 잘못 준 걸 수도 있어. 맞지? 축구는 황금 올리브로 시켰는데 얘네가 잘못 준 걸 수도 있다니까? 응, 그딴 반전 없고요. 여기 정확히 써있죠? 황금 올리브 닭다리 한 마리. 음, 아니네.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닭다리 맛은 잘 모르겠던데, 솔직하게. 먹을게요. 맛있네. 난 그래서 애들이랑 치킨 먹으면은 애들이 다 좋아했어. 왜냐? 난 닭다리 욕심이 없었거든. 난 가슴살이 환장하거든. 야, 역시 치킨은 후라이드다, 맞지? 양념치킨은 물려. 많이 못 먹어. 한 두 개? 세 개 먹으면 물리거든. 그래서 여기 또 소스는 따로 시켜야 돼. 한 번 이렇게 먹고 싶을 때. 이럴 때 그냥 한번 먹는 거지. 음, 이거 안 질려. 맛있다.
음.
오백오십팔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니, 난 디엠 보내봐. 아, 아니 도용이야 도용. 아 이거 진짜. 아니 며칠 전부터 나한테 계속 자꾸 뭐 당신도 피해자니까 내 말을 해줄게. 나 아니야 그거. 며칠 전에 뭐 자꾸 어떤 사람이 예빈이? 예빈이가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얘기를 해. 뭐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 그래서 뭐야 하고 쌩 깠어. 근데 또 이렇게 오는 거야. 인호님 사월 칠일에 예빈이랑 보는 거 맞죠? 이러는 거야. 뭔가 이게 이상한 소리라는 건가. 그래가지고 이 친구한테 지금 디엠이 뭐라고 왔냐면은, 안녕하세요 김인호님, 늦은 시간에 죄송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 친구가 아는 여사친 김인호님이 아는 사이라면서 디엠한 내용을 제 친구한테 보내줬는데 봐봐, 프로필이 나야. 예빈아 생일 축하하고 오빠가 카톡으로 구찌 선물 보내줄게. 생일 때 만난 거 많이 먹으러 가자. 우리 이쁜이 또 연락할게. 생일 때 오빠가 케이크 보낼게. 정훈이 만날 때 같이 만나자. 사랑해. 나는 이런 이건 뭐 개 헛, 저 아니에요. 정훈이가 누군지도 모르고 내 주변에 예빈이라는 사람 아는 사람이 없어. 이게 지능적으로 사기꾼이지 사기꾼. 여러분들 프로필 사진 나 박아놓은 다음에 나를 사칭해가지고 랜선 연애 하고 있는 거야 지금.
개를 선물했습니다.
랜선 사기 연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내가 딱 잘라서 말할게. 나는 저렇게 안 해 절대로. 어, 일단 저는 인스타를 통해가지고 연애로 발전할 그럴 생각도 없고 내가 아니야. 그냥 예빈이네 오빠 김인호님이랑 아는 사이라면서 사월 칠일에 박서아님이랑 김인호님이랑 호텔 잡아서 계속 술 먹는다 자랑하는데 딱 봐도 구라 같아서 제보합니다. 뭐야 이거. 나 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이게 저런 분들이 요즘에 많더라고. 제 친구는 굳게 믿고 있는데 말을 해도 안 믿어서 방송까지 왔네요. 그 예빈이란 분 번호를 주세요. 제가 전화를 할게요. 내가 내 입으로 말할게. 지금 사기당하고 있다고.
고객이 통화 중이어서.
통화 중인데 전화 오겠지. 저분 말고도 다른 분한테도 나한테 인스타 디엠이 왔었어. 저렇게 간간히 저런 게 많이 와요 나한테. 인호님 맞으세요? 인호님 맞으세요? 막 페이스북으로 막 메시지한 내용 나한테 캡처해가지고 인호님 맞으세요? 막 이렇게 오고. 사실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 딱 보니까. 제이의 피해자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쵸? 형 근데 사월 칠일 서아 누나랑 그건 뭔 얘기야? 그러니까 그것도 구라야. 난 서아 누나랑 그런 얘기 해본 적도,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게 내 주변 사람들도 데리고 온다니까. 소설 쓴 거죠. 그러니까 이거야. 김인호 척 하면서 나 사월 칠일 날 그 있지 박서아 박서랑 호텔 잡고 술 먹기로 했는데 이런 거 뭔지 알죠? 허세. 진짜 김인호라고 빙의가 된 거고, 걔네들이 무서운 게 뭐냐면은 내 방송을 보거나 인스타를 보면서 진짜 난 나인 것처럼 행세를 한다니까. 이럴 거야. 오빠 오늘 인천 갔다 왔어 이런다고. 고도의 전략 쓴다니까. 나 오늘 인천 갔다 왔잖아. 근데 그걸 보고 나 오늘 피곤하다. 어? 왜? 아, 너 인천 갔다 왔거든. 이런 식으로 진짜 믿게끔 만들어요. 야, 이거는 피해자를 뭐라고 할 게 아니라 당할만 하더라고. 인스타 아이디랑 애초에 달라서 사칭도 못하지 않나? 맞지. 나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절대 당할 리가 없지. 근데 내 아이디를 모르고 그냥 내 사진만 있으면 난 줄 아는 거지. 그치, 뭐 세컨 아이디라고 할 수도 있겠네. 이거는 당하는 사람이 바보. 하는 놈들이 대단하게 한다니까. 제 친구가 직접 만났대요 예빈이. 뭔 말이야 저게. 예빈이가 나를 직접 만났대? 뭔 말하는 거야?
예빈이가 자랑하고 다닌 거라고? 자작극이라고? 잠깐만 기다려봐. 아 잠깐만. 일. 제 친구가 카페에서 번호를 땀. 이. 그 여자랑 얘기하다 보니 오빠가 인맥이 넓다고 함. 삼. 오빠가 김인호님이랑 친하다고 사월에 유명인들 모여서 술 먹는다고 제 친구를 부름. 사. 제 친구는 진짜인 줄 알고 믿고 있... 아 잠깐만. 예빈이가 사기친 거네? 헐. 진짜? 그러니까 너 친구가 남자였는데 커피숍에서 번호를 땄어. 걔가 예빈이고, 예빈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예빈이의 오빠가 있는데 그 오빠가 인맥이 넓다고 한 거고, 그 오빠가 김인호님이랑 친하다고 사월에 유명인들 모여서 술 먹는다고 제 친구를 부름. 헐. 남매가 쌍으로가 아니라 예빈이가 일 인 이 역 한 거지 얘들아. 그 오빠는 실존, 없- 실존하지 않아. 예빈이가 오빠인 척 한 거야 이런 경우는. SNS 리플리 증후군이 뭐야? 근데 옛날에도 이런 경우가 많았어. 옛날에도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어떤 아는 여자한테 전화가 온 거야. 무슨 일이야? 근데 오빠 이런 거 싫어하는 거 아는데 뭐 하나 물어봐도 돼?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야 뭔데 뭔데 말해봐 그랬어. 그러니까 미연이라고 할게. 너 오빠 미연이라는 애랑 사겨? 이러는 거야. 그때 당시 내 여자친구 없었거든. 미연이? 걔 누군데? 아 오빠 진짜 뭐- 미연이 몰라 오빠? 오빠 여자친구라던데? 이러는 거야. 뭔 소리야, 나 살면서 처음 봤, 처음 들어봤는데 뭔 소리야? 그러니까 그 미연이라는 애가 나랑 사귄다고 말을 하고 다니더라고. 근데 걔는 좀 심각한 게, 나도 처음엔 그랬어. 야 너 그걸 믿은 너도 약간 문제 있는데 그걸 왜 믿어 바보야 이러고 얘기했는데, 오빠 걔는 어떻게 했냐면은 사진까지 찍어서 보냈다니까 이러는 거야. 그래서 뭔 소리야? 그러니까 얘들아 나 오늘 김인호랑 백 일 되는 날이다 막 이렇게 말했대. 어 진짜? 어, 축하해 축하해 이랬대. 그리고 갑자기 사진을 띡 보내더래. 이것 봐 이러면서 집 앞에 자기 현관문 앞에 선물을 놓고 간, 자기 집 앞에 무슨 선물을 냅둔 걸 찍어가지고 어 방금 인호 오빠가 우리 집 앞에 놓고 갔어 이렇게 사진까지 찍어서 보냈다고 하더라고. 믿을 수밖에 없게. 그리고 막 좋은 데 가서 사진 찍으면은 얘들아 이거 사진 어때? 우리 오빠가 찍어준 건데 이러면서 나랑 거의 이백 일 넘게 사귄다고 하고 다녔다는 거야. 근데 그걸 듣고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런 적도 있었어. 속지 마세요 여러분들. 축구야 전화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해봐. 아직도 통화 중이면은.
아니, 통화 중이니?
뭐야, 아직도 통화 중이라고? 근데 그러고서 저러고서 진짜 그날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근데 아니지. 저런 애를 어떻게 사기, 사기를 치냐면 사월 칠일 날 초대를 했다 그러잖아. 그럼 사월 육일 날 갑자기 안 된다 그러는 거야. 야, 아 내일 있잖아. 인호가 시간이 안 된다네. 날짜를 바꿔야겠다. 이렇게 만들, 만들지. 전날 파토 아니면 당일 파토. 그러니까 결론은 이게 그렇게 해서 사기치는 걸걸? 이렇게 신뢰를 주고 믿음을 준 다음에 갑자기 전화해가지고 야, 나 얼마 좀 빌려주라. 네 형, 갑자기 무슨 돈을 빌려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 나 갑자기 내가 뭐 한 게 있는데 잘못돼서 그런데 아 좀 빌려줘. 아 인호 형한테도 말했는데 인호 형도 안 된다 그러네. 급한 대로 좀 해주면 안 될까? 이렇게 하게 되는 거지. 당하는 입장에서는 어? 아 그래 김인호도 알고 뭐 유명인들 많이 아는데 이게 사기겠어? 하고 돈을 보내는 거지. 하지만 그건 사기였던 거지. 딱 하나 말해줄게. 여러분들한테 아무 이유 없이 착하거나 아무 이유 없이 도움을 주려고 하거나 아무 이유 없이 나한테 특별한 사람이 되려고 하는 사람은 일단 의심해. 사기꾼들의 특징이 뭔지 알아 얘들아? 심리적으로 이렇게 건드려가지고 결국엔 사기를 친다 이러더라고. 어, 공짜는 없어. 뭐 다는 아니지만 의심 한번 해볼만 하지. 형 그럼 헬스장에서 아저씨들이 밥 사주면 그건 걸러야 돼 하는데 그건 아니고 이 새끼.
아니? 그것도 의심해. 갑자기 국밥 한 그릇 사주면서 한 세 숟갈 떠먹고 갑자기 그때부터 투자 얘기할 수도 있어. 괜히 오지도 않는 전화 받으면서 어, 최 사장, 어? 좋은 투자권이 들어왔어? 그래? 아, 투자자 한 명이 부족하다고? 야, 그거는 뭐, 어, 줄 서겠구만. 알겠어, 내가 한번 알아볼게. 음, 뚝. 이거는 완전 떼돈 버는 건데 누구를 넣어야 되나? 이러면 앞에 있던 순진한 국밥 먹던 청년은 어? 아, 저게 뭔데요? 그러면은 아니 이게 이번에 뭐 투자가 들어왔는데 관심 있으면 한번 해보던가 이러면서 시작되는 거죠. 여러분 의심해. 알겠지? 그러니까 유두리 있게 잘 행동하세요. 저게 정말 진짜 맞는 말인데 여러분들, 사람 심리는 내가 돈 버는데 남들 돈 벌라고 그 방법 안 알려준다니까 절대로. 진짜 하늘에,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가 아닌 이상 독식하지 내가 돈 버는 방법을 공유하지 않아 절대로. 근데 그거에 많이 속더라고 사람들이. 그래서 부자인 척도 많이 하는 게 그렇게 해야지 잘 믿으니까 그런 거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 여러분들. 자다 일어나니까 내 눈앞에 오만 원짜리 다발이 그냥 깔려져 있는 거야. 어떡할 거야? 혼자 주술 것 같지 않아? 친구 불러가지고 주순 다음에 너 가지라고 할 거야? 내가 할 수 있는 거고 일단 내 거부터 챙겨야지. 굳이 왜 남들한테 야 돈 떨어졌다 주워라 빨리 가져가 이렇게 안 해 절대. 근데 그거에 많이 당해. 사람들은 일단 그 사람의 겉을 보고 판단하잖아. 예를 들어서 봐봐, 내가 맨날 롤렉스에 오데마피게 시계 막 일억짜리 차고 다니고 차도 맨날 막 저 람보에 맥라렌 타고 다니고 맨날 내가 막 진짜 비싼 척을 존나고 돈이 많은 얘기밖에 안 해. 그럼 사람들 얘기, 아 얘는 돈 많은 애구나, 쟤는 뭘로 돈 벌었을까? 이거부터 생각 드는 거야. 일단 이렇게 하면 일 단계는 성공이지. 그럼 다가가는 거지. 아 저 뭐 이걸로 이걸로 돈 벌었어요 이런 식으로.